어느 방에 갇힌 여자, 지옥 같은 날이 계속됐는데요. 그때, 꿈에서 깬 그녀, 세라. 연구원인 그녀는 남친과 헬기로 이동 중이었습니다. 좀비가 창궐한 도시에서 생존자를 찾으러 나온 거였죠. 위험하지만 착륙해서 찾아보자는데요. 그렇게 확성기로 사람을 불러보지만, 돈이고 뭐고 소용없는 세상. 역시나 소리를 듣고 그들이 몰려옵니다. 일단 재빠르게 철수한 수색팀. 여기서 생존자들이 10명 남짓 살고 있었습니다. 불안하 게 연료 보충 을 미루 는데, 남친 의 심리 상태 는 불안 하고, 오늘 한 명이 또죽었 다는 소식 이렇게 대피 소가 지하 에있었기 때문에 안 전했 던 건데요. 또 다른 임무가 있었습니다. 바로 반대쪽 동굴 출입구로 가서 좀비를 포획하는 일이었죠. 이렇게 어구를 끈 뒤에 올가미로 잡는 겁니다. 근데 영 상태 안 좋았던 남친 미겔 장태를 놓쳤습니다. 이렇게 잡은 좀비는 연구 재료가 되는 건데요. 일단 불안증세를 보이는 남친에게 진정제를 놓는 그녀. 아마 과도한 스트레스가 원인일 겁니다. 이곳 연구를 지원하는 군 병력의 책임자 로즈 대위. 상관이 죽은 탓에 책임자가 됐죠. 좀비를 연구하기 때문에 양쪽이 가지는 리스크는 갈등으로 심화되기 십상이었습니다만 영 태도가 저질스러 군인 양반들 그녀의 연구와 별개로 본격 실험 중인 박사가 있는데요 이 닥터 로건의 최근 연구 대상은 바로 좀비의 뇌 신체가 다 훼손돼도 뇌가 강력한 명령을 내리는 거였습니다 습니다 아주 원초적인 욕구였죠 연구 방법은 다소 끔찍한데 암튼 튼 좀비를 들이이는 그의 의표표녀와와연연방향향이랐습습다다런런오오죽 죽었다는 자자의복복죽죽은 시체를 몰래 실험용으로 쓴 거였죠 이조종사와 기술자는 특별한 존재입니다. 생존에 필요한 기술을 가진 두 사람. 세라가 맘대로 나가려는 그때 둘의 신경전이 벌어지는데요. 계속 부딪히는 둘 때문에 뭔 사단이 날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들의 연구는 좀비를 어떻게 무력화시키냐는 것. 미국 전체 생존자는 600명 정도라는데 또 신경전이 이어집니다. 역시 박사의 목표는 좀비와의 공생. 로즈데위는 마치 상관처럼 심한 압박을 가하는군요. 중립인 특수 캐릭터들의 조언도 이어집니다. 그리고 안정을 찾은 남친은 또 꿈이었고 불안과 스트레스에 쌓인 남친과의 갈등은 더 깊어만 갑니다. 과연 박사의 연구결과는 어떨까 아직 약간의 지성이 남은 그들을 조련할 방법을 찾았다는데요 본인 아버지에게서 따왔다는 이름 버브 그가 제일 성공적이랍니다 앞에 놓여진 건 면도기, 칫솔, 그리고 또 티븐킹의 소설책 근데 기억이 났는지 도구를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역시 좀비도 못참는 스티븐 킹 소설 클라스. 그때 연구실에 난입한 로즈대위 그에게도 결과를 선보이는데요. 논란 버브의 충격적인 행동. 격리를 받아줘야 내리는 군기까지. 자기를 무시했다 생각하는지 총까지 겨누는군요. 아무튼 이런 몽글몽글한 연구 진행은 폭군 로즈의 성에 찰리가 없었고 또 다시 이어지는 좀비 포획. 그런데 사고가 발생합니다. 좀비에 물리고. 오발 사고까지는 아는데 결국 물려버린 미개. 그녀는 신속하게 짱돌 마취에 이어 환부 절단을 행합니다. 그리고 화염 지짐술까지. 아무튼간에 일단 남친을 지켜낸 세라. 강인한 그녀도 쉽지 않은 일이었죠. 약들을 좀 챙기러 가야겠는데요. 박사의 연구실에서 찾은 녹음기와 이상한 말들, 그리고 아까 죽은 병사의 머리, 박사는 진정 미친 걸까요? 그의 뒤를 밟아보는 두 사람. 법은 더욱더 영리해져만 가고, 그에 따라 지급되는 보상. 저 고기는 설마... 혹시... 혹시는 역시 병사였습니다. 그리고 처형되는 박사. 기다리던 조종사가 마중을 가는데요. 박사가 죽은 마당인지라 로즈는 탈출을 계획합니다. 하지만 조종사가 갑이었죠 나머지는 좀비 소굴행이 결정되고 헤쳐나가야 합니다 그때 엘베 경보음이 들리는데요. 바로 남친 미겔의 t s i 죠 고초를 겪으며 동굴 쪽을 돌파하는 두 사람과. 맞고 있던 조종사의 기습 이제 나갈 방법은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이 남친놈이 미친 짓을 시작합니다 좀비를 끌어모으더니만 시식회를 열고 지하로 같이 내려가는 거였죠. 다 같이 죽어보자는 살신 성인의 자세. 로즈 또한 보통은 아니었기에 지 혼자만 살 방법을 찾습니다. 앞뒤로 밀려오는 좀비떼와 문까지 잠그는 로즈의 인성. 버브가 보게 된건 바로 죽은 박사였고 슬픔을 토해냅니다. 그리고 발견한 권총. 그 시각. 병사 1과 병사 2는 처참한 최후를 맞게 되고, 열심히 도망가는 덩치, 스틸. 하지만 결국, 물렸죠? 그리고, 직접. 겨우 동굴 끝에 다다른 일행은 지상으로 향합니다. 그 때, 복도에서 마주친 버브와 로즈. 탄화칩 결합에 실패한 로즈는 그렇게 인류 최초로 좀비의 총에 죽게 됐습니다. 이제 탈출만 하면 되는데요. 헬기에 도착한 그때, 또 꿈에서 깬 그녀와 일행은 한 섬에 정착했다고 합니다. 1985년작 데이 오브 더 데드였습니다. 시체들의 낫 또는 죽음의 날로도 불리죠. 조지 로메로 감독의 오리지널 시체 3부작 중세 번째인데요. 시간을 표현한 연작의 제목이기 때문에 밤, 새벽, 낮을 뜻하는데 국내 출시 당시엔 죽음의 날로 오역됐습니다. 아무튼 좀비 영화의 거장이자 시작이랄 수 있는 조지 로메로 감독. 사실 초기 시나리오는 훨씬 방대했지만 여러 사정으로 제작비가 넉넉치 않았고 계획보다 절반 정도의 예산으로 영화를 만든 건데요. 예산 문제로 아쉽게 생략됐던 여러 요소들은 약 20년이 지난 후 로메로의 다음 좀비 영화 랜드 오브 데드에서 연출됐다고 합니다 밤, 새벽, 낮이 3부작은 과연 이어지는 것인가 1편에선 이 좀비 사태의 발생 시점 2편에선 이 사태의 한복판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가였죠 3편에서는 모든 게 실패하고 좀비가 넘쳐나는 세상에서 과연 인간이 살아남을 수나 있을까 하는 절망감이 느껴집니다 각각의 내용이 정확히 이어지진 않지만 시간 순서대로는 맞는 듯 한데요 재밌는 건 오늘 악역으로 나온 로즈 대위 2편 새벽의 저주에서 주인공들은 헬기로 도시를 탈출하기 직전에 잠깐 들르는 항구가 있습니다. 거기엔 강도로 변해버린 탈주 경찰들이 몇명 있었는데요. 이 경찰 중한 명이 바로 오늘 로지 역할의 배우 조세필라토였습니다. 공식적인 코멘트는 없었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경찰 조직에서 탈주한 그가 군에 입대해 로지 대위가 되었다라는 내용으로 믿고 있다고 합니다. 또 연구를 거듭하다 미쳐버린 매드 사이언티스트 로건 박사. 영화가 개봉된 1985년에는 두 명의 매드 사이언티스트가 등장합니다. 한 명은 오늘의 로건 박사였고 다른 하나는 좀비오의 허버트웨스트. 강한 신념을 가진 두 박사는 모두 시체를 가지고 장난질을 하는 공통점이 있죠. 이 로건 박사가 연구하고 길들인 지능체 좀비 버브, 특별히 뇌에 뭔가를 시술했다는 묘사는 없었고 그들의 행동을 연구한 걸로 보이는데요. 말을 이해하고 소통이 가능한 좀비였죠. 오늘의 버브는 최초로 총을 사용하며 사격으로 사람을 죽인 좀비입니다. 게다가 로지 대회를 죽인 뒤에 안 먹고 쿨하게 돌아서는 모습을 보였죠. 혹시 이 친구가 바로... 신인류? 아무튼 이렇게 의미가 큰 버브라는 좀비 이 버브는 명작 좀비 드라마 워킹데드 시즌4 15화에 등장합니다 글렌 그러니까 스티븐 연이 터널에서 좀비 떼와 마주치는 장면인데요 이 장면도 경의를 표하는 오마주라 볼수 있는데 버브의 팬들은 의상 덕분에 다들 한눈에 알아봤다고 합니다 목에 체인거리까지 있죠 이처럼 버브와 같이 작중 좀비들은 생전의 기억이 행동에 영향을 미쳤습니다 그래서 등장하는 좀비들 중엔 낚시하던 좀비 목발 짚은 좀비 발레리나 좀비도 있는데요 발끝이 중요한 포인트였죠. 그나저나 근본적인 설정이 좀 바뀌었습니다. 1편 살아있는 시체들의 밤에서 좀비 창궐의 원인은 금성 탐사선 사건 때문에 발생된 특수 에너지. 이것 때문에 어떻게 죽었든 무조건 시체는 다시 살아나는 설정이었습니다. 감기에 앓다가 죽어도, 차에 치여서 죽어도 그냥 좀비로 살아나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작용이 바뀐 것인지 죽은 시체는 그냥 보관돼 있으며 살아있을 때 물리면 바이러스 때문에 좀비화가 된다는 설정이 굳어졌습니다. 그리고 이 설정은 훗날 주구장창 쓰이게 됐죠. 그리고 감독은 전작 시체들을 새벽에 출연해 준 출연 좀비들이 고마웠고 에이전시를 통해 대부분 다시 캐스팅했다고 하는데요 그들에겐 극중 도시에서 쓰였던 좀비 기사가 실린 신문 그리고 1달러가 지급됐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극중 등장한 소설책은 스티븐 킹의 살렘스 로시였죠 역시 거장끼리는 통하는 것인지 둘이 꽤 친한 사이였다고 합니다 이처럼 많은 이들이 명작으로 꼽는 시체들의 낮이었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해요 다음 영화는 SF입니다 안녕